반갑습니다. 으라차입니다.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미라클 모닝하고 일억 모으기 영상이 계속 업로드가 돼요. 아무래도 제가 최근에 일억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를 계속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이 그쪽으로 발동을 한 것 같아서 뭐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길래 한번 봤어요. 근데 어 좀 그렇더라고요. 마치 아침에 일찍 못 일어나면 어 인생을 뒤처진 인생을 사는 것 같고, 일억 못 모으면 괜히 실패한 인생 사는 것 같고, 그렇게 막 강사들이 몰아가더라고요. 어떻게든 이 수업을 듣고 어 자기한테 막 이렇게 동기부여를 하고, 그렇게 해서 뭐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자기 책 팔고 강의 듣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그게 너무 뻔히 보여서 그런데다 헛돈 쓰실 필요 없다, 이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미라클 모닝, 저기 뭐 유명하신 강사님들도 많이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아침 일찍 두세 시간 전에 일어나서 이제 누구 방해도 받지 말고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자기 개발을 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를 뭐 이렇게 좀 영어로 얘기한 건데, 근데 이게 그 강사님들이 스스로 생각한 게 아니고요. 갖다 쓴 겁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도 미국 작가이신 알 엘로드가 쓰신 자기개발서에 처음 등장한 개념이에요. 이게 그 사람들이 생각한 게 아닙니다. 같은 예로 일억 원을 무조건 모으라고 이렇게 안경 쓰신 분이 계속 나오시죠? 예, 그분도 왜 그 말을 쓰냐면 워런 버핏의 영원한 동반자인 찰리 멍거께서 주주총회 때 이렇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든 십만 달러를 모아봐라고 대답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거 따다 그냥 쓴 겁니다. 그냥 그 사람들이 다. 그래서 아무튼 이 미라클 모닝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사용해라, 이런 뜻입니다. 어 근데 왜 하필이면 오전 일찍일까요? 참 그게 이해가 안 갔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보면은 아침 일찍 일어나면 다 자고 있잖아요. 자는 게 좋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는 게 좋지 일찍 일어나는 거 다 싫어하잖아요. 온전하게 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아침 일찍인 거죠. 나만 눈 떠 있는 시간. 그러다 보니까 자꾸 오전에 일찍 일어나는 이유예요. 저도 참 아침잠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아침에 못 일어났다고 해서 제가 실패한 인생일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남들이 부러워한다는 억대 연봉을 삼십 대 중반에 찍었고, 부동산도 뭐 종류별로 갖고 있고, 주식 투자도 뭐 잘 해서 계속 안정적인 수익 내고 있고, 애들도 건강하고 가정도 화목하고 부모님도 건강하시고, 어, 근데 아침에 일찍 못 일어났다고 자꾸 패배감을 갖게끔 막 유도를 하더라고요, 그 강사들이. 그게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이 성공을 할까? 근데 별게 아니었어요. 이거 제가 예전에 알았던 건데 이거를 제가 지금에서야 말씀을 드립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신 분들이 왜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면 일단 이 교통수단에 대해서 봐야 됩니다. 일단 저희 아버님 세대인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이 사이에 주요 교통수단이 버스였어요. 노선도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요. 요즘처럼 이렇게 도착 시간 잘 지키고 뭐, 어, 출발 시간 잘 지키고 이러지도 않았습니다. 옛날에 버스 기사님들 진짜 불친절했던 거 저 기억나거든요. 이렇게 도착도 잘 안 하고 노선도 많지도 않다 보니까 막 낑겨서 탈 수밖에 없겠죠. 막 출근하려 그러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막 여름에는 그 땀 냄새에 막, 어, 옷도 다 구겨지고 찢어지고 막 이랬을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출퇴근을 하시던 분들 중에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아, 그 출퇴근 시간 너무 사람이 많아서 너무 힘든데 이것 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자, 옛날에는 요런 게 있었습니다. 이거 푸시맨. 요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기억하신 분들 저보다 좀 형님이실 겁니다. 예전에 푸시맨은요, 출퇴근 시간에 혼잡한 만원 전철 안에서 승객들을 힘으로 밀어넣었던 아르바이트였어요. 이거 대학생들한테 그렇게 인기였다고 합니다. 노선도 별로 없고 사람을 많으니까 이렇게 그냥 밀어넣었던 거죠. 출퇴근하신 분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든 좀 더 쉽게 출근과 퇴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대체 몇 시에 출근을 할까 생각을 해본 거죠. 요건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업무지구별로 출근 시간 한번 파악을 한 자료인데요. 대부분 일곱 시에서 아홉 시에 이렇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여의도인데요. 이거는 판교도 똑같죠? 예, 세종시도 똑같습니다. 강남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좀 더 남들보다 편하게 출근을 하려면 몇 시에 출근하는 게 좋겠습니까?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출근하면은 사람도 별로 없고 편안하게 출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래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내 인생을 좀 편안하게 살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아침 일찍 출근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아침 일찍 출근해서 회사에 가면 문이 열려 있나요? 안 열려 있죠. 거기 경비 아저씨도 시간을 지켜서 출근하시는데 안 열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회사를 못 들어가니까 주변을 둘러봐요. 어, 내가 뭐 할 거 없나? 할 거 없나? 이렇게 찾아보니까 헬스클럽이 보이고요. 학원이 보이고요. 수영장이 보입니다. 자기 개발할 것들이 이제 슬슬슬 보이기 시작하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그 근처, 직장 근처에 이런 자기 개발 관련된 학원이라든지 시설들이 막 생긴 거죠. 우후죽순으로. 요즘에 종로 가면 그 어학원들이 이렇게 요즘에 많이 텅텅 비었다면서요. 그게 굳이 요즘에는 출퇴근 수단이 많아져가지고 그렇게 일찍 갈 필요가 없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일찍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학원가가 그렇게 한산해진 거지, 인구 절벽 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어, 출퇴근 시간을 좀 넉넉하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아침 일찍 영어 학원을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요런 분들은 또 퇴근할 때도 사람들이 많이 밀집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교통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네, 여덟 시 이후에 퇴근을 하시는 거죠. 열심히 일하고, 아니면 회사에 남아서 뭐 책도 읽고, 아니면 자기 개발하다가 이제 사람이 다 빠지고 나서 대중교통이 좀 한산해질 때, 그때 이제 퇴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출근, 퇴근 여유롭게 하면서 나 스스로는 개발이 되고, 이렇게 내 인생을 바꿔보려고 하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회사 생활도 더 잘하셨겠죠? 그래서 승진도 빨리 하셨을 거고 남들보다 연봉도 많이 받으셨을 거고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성공을 잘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공하신 분들한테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 대부분 그래. 아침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했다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아침에 일찍 못 일어납니다. 진짜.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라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늦게 퇴근하기. 근데 늦게 퇴근하는 것도 쉬운 거 아닙니다. 야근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진짜 아 그거만큼 하기 싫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하신 게 뭐예요? 어, 같은 회사 동료끼리 이렇게 술 먹고 늦게 들어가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을 따라하고 싶은 평범한 사람들이. 그래놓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아, 나 이 시간에 이제 퇴근했네. 아, 나 오늘 하루 이렇게 뜻깊게 살았네. 이러면서 뭐 이제 내 인생이 바뀌길 기대하시는 거죠. 뭘 바뀌겠어요? 술 먹고 늦게 들어왔는데. 자, 이 성공파리 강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이 기업 총수분들께서도 아침 일찍 일어나시고 늦게 주무십니다. 요분들께서. 특히 정주영 회장님 아주 유명하시죠. 새벽에 일어나시기로. 그러다 보니까 막 어, 이런 기업 총수님들을 막 예시를 들면서 아, 그분 보시라고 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인생을 개척하셔야 된다고 막 강사들이 막 침을 튀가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외국도 그런지 살펴보죠. 요분 스타벅스 씨이오 하워드 슐츠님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요분은 오전 여섯 시까지 회사에 출근하는 걸로 유명했대요. 네 시 삼십 분이면 기상했다고 합니다. 답답합니다. 진짜 생각만 해도. 그죠? 네, 아랫사람이었으면 절대 만나고 싶지 않았던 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애플의 팀쿡 형님, 요분도 매일 아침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셨다네요. 그 다음에 오전 여섯 시까지 출근한 그는 가장 먼저 출근해서 가장 늦게 퇴근하는 워커홀릭으로 유명하다. 이러니까 성공하셨겠죠. 내 인생에 그만큼 시간을 더 많이 투여하신 거니까. 물론 이분들은 평범한 사람처럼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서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하신 건 아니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분들은 그만큼 내 인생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거잖아요. 보통 사람들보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공하신 거거든요. 자, 그런데요. 다른 분들을 보시면 꼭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성공하는 비결은 아닌 예시가 또 나옵니다. 페이스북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는 기상 시간이 오전 여덟 시래요. 그 대신에 이분은 눈 뜨고 있는 시간을 허비하는 게 너무 아까워서 뭐 같은 디자인의 회색 티하고 청바지 입는 걸 유명하시고, 그 다음에 메뉴도 특별하게 안 고르고 그냥 아무거나 먹는 걸로 유명하시죠. 그 다음에 아마존닷컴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 같은 경우도 푹 자는 게 정말 중요하다. 여덟 시간은 자야 하루 종일 기분이 좋다. 사랑하는 아내와 네 명의 자녀들과 함께하는 아침 식사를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 제프 베이조스는 이른 아침 시간에 회의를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 어떻습니까? 그 성공파리 강사들 이론으로 따지면은 이분들 실패하셔야 되잖아요. 아침 일찍 안 일어나셨으니까. <laughs> 이런 예시를 보면 꼭 아침에 일찍 일어날 필요는 없는 거죠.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요, 인생이 재밌어지면요, 저절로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돈을 불리는 게 재밌어지잖아요. 알아서 절약하고 투자하게 됩니다. 이거는 경험하지 않으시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실 겁니다. 정말 저절로 이렇게 됩니다. 요즘에 저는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는데요. 자전거를 타면서 제 시간도 아낄 수 있고요. 돈도 아낄 수 있고요. 제 몸도 좋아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좋아서 상대적으로 아침에 기상을 빨리 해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좀 두꺼운 옷 입고 장갑도 끼고 모자도 써야 되니까. 그렇다고 출퇴근 시간이 뭐 자전거 타고 가는 게 그렇게 느린 건 아니에요. 지하철 타고 가면 사십 분 걸리고요. 자가용 끌고 가면 이십오 분, 자전거 타도 이십오 분 걸립니다. 돈도 아끼고 시간도 절약하고 내 몸도 좋아지고, 이런 자전거 출퇴근을 하기 위해서 스스로 일찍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제가 몇 년간 계속 투자를 하면서 돈을 계속 점차적으로 불리고 있는 게 너무 재밌다 보니까 저는 요즘에 스타벅스 같은 데 안 갑니다. 뭐 생일 선물로 쿠폰 받으면 그걸로나 사 먹지 일부러 스타벅스는 잘 안 가요. 그렇다고 회사에서 뭐 밥 먹고 이렇게 뭐 커피 한 잔, 뭐 메가커피나 컴포즈 커피, 저가 커피도 안 사 먹습니다. 그 천오백 원, 이천 원이 내가 투자를 하게 되면 얼마가 돼서 돌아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전 그런 거에다가 돈 안 씁니다. 그런 거 차라리 안 쓸 거 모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나스닥 레버리지 같은 거, 티큐큐큐라든지 이런 거 사지, 돈이 불어가는 재미를 느끼시잖아요. 알아서 절약하실 겁니다. 어우, 저 으라차 양반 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제가 일단 얘기는 드릴게요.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저절로 느끼실 겁니다. 학교 다니실 때 미분적분 배우셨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미분적분을 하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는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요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일, 이 차 방정식을 하기 위해서는 사칙연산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알파벳을 알아야 됩니다. 자, 요런 것들의 일련의 과정들이 결국에는 미적분을 할 수 있는 결과값으로 나오는데요. 찬찬히 한번 인생을 사시면서 내 인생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렇게 되다 보면 어? 이게 되네? 하면서 사칙연산을 끝냈더니 갑자기 일, 이 차 방정식을 할 수 있게 되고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을 막 하다 보니까 갑자기 내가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게끔 인생이 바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다가 갑자기 미적분을 막 풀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 인생이 그렇게 풀려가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막 아침에 나 일어나지 못해서 나 인생이 너무 힘들어, 내 인생은 이렇게 끝나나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하나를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는 거 말고 돈을 불려가는 걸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러면 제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렸잖아요. 비율투자법 같은 경우는 이미 목돈을 만들어 놓으신 분이나 앞으로 적금을 넣어가면서 이제 내 돈을 불려가고 싶어 이러신 분들이 쓰시면 좋아요. 미국 지수 칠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뭐 일정 주기별로 이렇게 rebalancing을 하면서 투자를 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씨앗 투자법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주식 모으기나 소수점 매매 같은 걸로 해서 적은 돈으로 오랜 기간을 투여를 해서 큰 돈을 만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정이 다 똑같진 않잖아요. 주머니 사정이. 살다 보면 투자금을 더 하고 싶지만 사정상 그럴 수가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라도 큰 돈이 돼가는 과정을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라고 이렇게 씨앗 투자법까지 공개를 하게 됐거든요. 돈을 많이 벌고 돈을 벌어보고 싶고 돈을 벌어보는 재미를 느껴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투자를 하려면 우리나라는 대부분 부동산 투자를 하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안정적이었던 방법이니까. 근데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는 좋은 투자 방법이긴 한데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큰 돈이 있어야 돼요. 최소한 일, 이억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 이억을 통해서 아파트 갭 투자를 했는데 갑작스럽게 세입자가 나간다고 하면 몇 억이 되는 돈을 일시적으로 뱉어줘야 되는데 그 능력이 안 된다? 그럼 그 일, 이억마저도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큰 돈이 들어간다는. 근데 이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적은 돈으로 나눠서 살 수도 있고 나눠서 팔 수도 있고 오랜 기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국가에서 법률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이 주식시장은. 그러니까 제도권 안에 있는 투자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투자 방법을 통해서 돈 모아가는 재미를 느끼신다면 알아서 절약도 하실 거고 알아서 자산 증식도 되실 거고, 그다음에 이 돈이 모아가는 재미 때문에 자꾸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서 일찍 일찍 일어나실 거예요. 해보니까 되거든. 자, 제가 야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기사를 검색하다 보니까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선동열 감독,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분이 진짜 현역 때는 진짜 어마어마한 투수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 라이온즈 투수 코치랑 감독하시면서 진짜 어마어마한 투수 필승조 라인을 만드셨잖아요. 자기가 잘 던져봤기 때문에 잘 던질 수 있는 애들을 이렇게 다 찝어내신 거죠. 인생을 살다 보니까 투자를 해보면서 돈이 늘어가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 재미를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내 인생이 점점 더 바꿔지는 걸 느끼다 보니까 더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고 그로 인해서 내 인생이 바뀌는 게 제가 느껴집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뭐 어디 뭐 기업 총수가 될 정도의 뭐 이렇게 경제력을 가진다든지 제가 바로 뭐 이렇게 은퇴를 해서 여유롭게 살 수 있는 몇백억의 자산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그런 재미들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인생이 성공한다, 뭐 일억을 모아야만 뭐 십억을 모을 수 있다, 뭐 이런 영상들, 이런 성공팔이 영상들을 보시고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바꿔보시려면 일단 적은 돈으로라도 한번 투자를 한번 시작을 해보시죠. 제가 말씀드렸던 그 투자 방법 두 가지 한번 잘 보시고 바로 실천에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자동적으로 바뀌실 겁니다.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도 됩니다. 충분히 주무시고 저녁에 여러분들 가족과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또 싱글이시라면 본인의 여가 시간을 충분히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가능합니다. 다만 시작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 경험을 못 느끼실 뿐입니다.
혼자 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영상을 통해서 투자 기록을 공개하고 있고 여러분들과 같이 오랜 기간을 같이 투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투자하시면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 년 있다가 우리들 한번 보자고요. 그때 십 년 전에 했던 결정이 얼마나 올바른 선택이었는지요. 자, 지금까지 이 성공파리 영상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인생을 살아보니 쉬운 게 없었습니다. 모든 걸 다 본인이 겪어보고 본인이 체득하지 않는 이상은 얻을 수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치 쉬운 길이 있는 것처럼 홍보를 하고 그 길을 인도를 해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길은 없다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항상 모든 풍파를 다 견디시고 오래오래 투자를 함으로써 여러분들께 거기에 대한 적절한 보상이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